안녕하세요. 화정입니다. 소박한 제 수필방을 찾아와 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미진한 제 수필이 잠시나마 마음의 산책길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마흔여섯 번째 수필은 전쟁과 평화입니다. 전쟁을 겪으신 세대는 이제 칠십을 훨씬 넘으셨습니다. 그분들만큼 평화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체험하지 못하였지만 평화의 소중함은 알고 있습니다. 저는 몸이 부실한 편인데요. 욕심을 부려 몸을 부리면 감기 몸살과 만납니다. 온 몸이 불덩어리가 됩니다. 감기는 제게 전쟁인 셈입니다. 전쟁이 끝난 뒤 그 평화는 너무도 달콤하고 찬란합니다. 아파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전쟁과 평화. 어디에 숨어야 할지 허둥거리며 도망 중이었다. 발은 모래주머니를 달아놓은 듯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았다. 자꾸 헛발을 내디뎠다. 그런 중에도 제발 꾸미기를 고대하였다. 그곳은 고향집 안마당이었다. 외양간이 보였고 그 옆에는 어머니의 온갖 살림살이를 쟁여놓은 창문이 없어 컴컴한 광이 있었다. 급한 대로 쇠로 만들어진 둥글고 무거운 광문의 손잡이를 잡아다녔다. 뛰어들었다. 어머니께서 여름 내내 텃밭에서 따온 애오이를 넣고 꾹꾹 눌러 오이지를 담그시던 내 키보다 높은 항아리가 컴컴한 맨 안쪽 구석에 있었다.
그 뒤에 겨우 숨어 한숨 돌리고 있을 때 총을 든 북한군이 광문이 부서져라 벌컥 열어 제꼈다. 빛과 함께 쏟아져 들어온 그 남자의 독수리 같은 두 눈과 마주치는 순간 총이 내게 겨누어졌다. 탕! 어질어질하다는 느낌과 함께 컴컴한 깊은 아랫역으로 추락하는 그 순간 나는 깨어났다. 이런 종류의 꿈은 어린 시절 내게 너무도 자주 찾아왔다. 직접 전쟁을 겪지는 않았으나 전쟁의 후유증과 두려움은 주변 어디에나 여전히 남아있었다. 어린 내게도 깊은 그늘로 드리워져 있었다. 일차적으로 여기저기 산 중턱마다 자리했던 방공호가 그러했다. 간첩이 나타났다고 간간이 들려오던 뉴스가 그랬다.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가볍게 뛰어 고무줄놀이를 했던 그 노랫말 속에도 전쟁의 낱말들은 들어 있었다. 입으로 전해진 노랫말이라서 가사가 정확하지는 않지만 그 노래를 떠올려 본다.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흐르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피에 맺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화랑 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 더 하나가 생각난다. 무찌르자 공산당 몇백만이냐. 흘러가는 세월이 멀기도 하다. 나아가자 나아가 승리의 길로. 나아가자 나아가 승리의 길로. 적군이며 전우며 무찌르자 공산당이며 승리의 길로까지 전쟁을 상기시키는 말들이 아닌가. 꿈으로 연결될 만큼 내게 두려움을 안긴 또 다른 근원지는 동네 서쪽에 위치한 동악산이었다. 그 근방에서는 산세가 가장 험했고 골이 깊었다. 그곳에서 중공군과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었단다. 그 당시에 서울에서 중학교를 다녔던 큰언니는 주말이면 집으로 돌아오고는 했단다. 서울에서 기차를 타고 병점에서 내려 길고 험한 그 산길을 넘고 넘어와야만 했단다. 그런 어느 날 우연히 전투가 끝난 뒤에 참상과 맞부딪혔다는 거였다. 온전한 시신을 보는 일은 차라리 아무렇지도 않았단다. 처참한 광경이 능히 짐작이 가고도 남지 않는가. 막내 삼촌이 동행했으니 망정이지 서울로 되돌아가고 싶었다는 것이다. 또한 언제 전쟁이 다시 일어날지 모른다는 두려움도 만만치 않았다. 초등학생이었던 우리 중에 가장 나이가 많았던 옆집 정주 오빠가 우리 나름대로 방공호를 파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전쟁이 났을 때 방공호에 숨으면 안전하다고 했다. 십여 명이 삽과 괭이를 들고 뒷산으로 씩씩하게 올라갔다. 땅을 파는 일은 생각만큼 쉽지 않았다. 방공호는커녕 몸집이 작은 아이 두 명 정도 들어갈까 말까한 웅덩이 하나 겨우 만들어 놓는 일로 하루해를 보냈지만 나름 으쓱거리며 집으로 돌아왔다. 전쟁의 흔적은 가족 중에도 있었다. 피난 중에 태어난 셋째 언니 이야기다. 밥을 제때 챙겨 먹을 수 없었던 어머니의 젖가슴은 가뭄에 갈라진 논배미처럼 말라버렸으니 어찌 하겠는가.
그나마도 귀했던 밥알 조금을 푹 끓인 미음 몇 숟갈로 젖을 대신하였다는 것인데 제대로 자라났겠는가. 간장에 졸여놓은 검은 콩처럼 새카맣고 작은 아이가 칭얼대다가 잠들었다가를 반복하였단다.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으려나 모두들 우려의 눈초리로 바라보았다는 것이다. 눈만은 반짝거려서 어머니는 내심 마음을 놓으셨단다. 전쟁 가운데서 목숨을 부지한 사람이라서인가. 총기가 남다르시다. 작지만 맵고 야무진 고추다. 전쟁은 간접적으로 내 어린 시절 두려움의 대상이었으나 나이를 먹으면서 자연스레 희미해졌다. 살아오는 내내 고요하고 평화스럽다 못해 지루하게 느껴지던 날들이 훨씬 더 많았다. 전쟁을 겪은 할머니나 어머니처럼 평화를 감사하는 마음이 내게 있을 리 없었다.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 희미했으므로 평화에 대한 갈망 또한 미약했지만 잊은 것은 아니었다. 평화. 그것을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는가. 지금 우리의 평화는 그분들 희생 덕분이다. 지금은 냉담자이지만 한때는 성당에 진실하게 다녔다. 앞과 뒤, 오른쪽과 왼쪽을 바라보면서 손을 잡고 평화를 빕니다. 외치는 그 시간이 좋았다. 모두의 얼굴에 평화가 피어났기 때문이다. 평화는 자유와 손잡아야 비로소 평화다. 자유는 평화와 손잡아야 비로소 자유다. 텃밭을 드나드는 동안 자연스레 알게 되었다. 자연은 바로 자유와 평화를 늘상 보여주는 스승이었다. 다음과 같은 글을 쓸 수 있었다.
자유와 평화, 화정. 돌투성이 그 땅에 드나든 지 십 년. 지난 해에는 단풍나무 그늘로 돈나물이 이사 왔다. 어떤 해인가는 애기 똥풀이 영산홍 발치로, 또 어느 봄날은 산국이 자두나무 옆으로 옮겨왔다. 이사 오라고, 이사 온다고 말한 적 없지만 거기에서 제 새끼 낳고 방 넓히고 잘도 산다. 달팽이는 잎맥을 더듬어 나그네처럼 지나다니고 땅강아지는 보란듯이 지하방을 들락거린다. 뿌리 내린 목숨들 약속이나 한 듯 꽃대궁을 하늘로 밀어올려 꽃봉오리 달고 태극기처럼 자유와 평화 펄럭이는 날에는 애국가라도 부르는가 가슴 벅차 오르는데 강제 이송된 탈북 젊은이들, 핏줄이 성성한 연한 뿌리를 가진 그 목숨들, 이 땅에 뿌리 내릴 그 날이여 어서 오라. 자유와 평화 함께 펄럭이자. 전쟁의 현장을 실감나게 처음 목격한 것은 영화에서였다. 적군은 어디를 막론하고 불부터 질러댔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우왕좌왕 갈피를 잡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의 아우성 소리는 지옥에서나 들릴 법한 소리였다. 집도 사람도 자연도 하나같이 폐허로 남겨졌다. 사람이 사는 세상에서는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었다. 주된 원인은 분명 사람이다. 욕심과 욕망, 그것은 전쟁의 불씨다. 사람 사는 세상에서 전쟁이 사라질지는 의문이다. 지금도 전쟁은 진행 중이지 않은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스라엘과 하마스, 그리고 우리나라와 북한이다. 지금도 북한과 접경 지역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북한이 언제 어떻게 공격을 해올지 몰라 불안한 삶을 이어가는 중이지 않은가. 그곳 주민들은 물론이고 전쟁을 겪어본 어른들은 누구나 힘주어 말한다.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 안 되고 말고. 오전에 외출을 해야 했던 날, 거울을 들여다보던 나는 깜짝 놀랐다. 어제까지만 해도 맑았던 오른쪽 눈이 붉게 충혈이 되어 있었다. 조금이라도 가렵다든가 아니면 불편함을 느꼈더라면 눈병이려니 미리 짐작이라도 할 수 있었을 테지만 아무런 증세가 없었기에 더 그러했다. 나흘 동안 안과 치료를 받으니 웬만큼 가라앉았으므로 가볍게 여겼는데 내게 침입자가 있었다. 전쟁 영화에서처럼 침입자는 내 몸 구석구석을 샅샅이 싸돌아다니며 불부터 질러댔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을 무엇으로 막을까? 불덩어리였던 내가 죽은 듯 누워 지내는 열흘 동안 내 괴기스런 신음소리를 내가 들었다. 내 안에 다른 괴물이 살고 있는 것 같았다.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는 내 몸의 신호였다. 열흘 동안 구멍이란 구멍을 통해 날름거리던 그 불길들은 구멍마다 붉은 염증을 남겨놓았다. 콧구멍에, 목구멍에, 귓구멍에, 그리고 입술과 혓바닥에, 그리고 기관지에, 그리고 항문에까지 말이다. 보통 감기 몸살이 나면 일주일 정도 쉬면 충분했는데 이번은 그게 아니었다. 전쟁이었다. 내 목숨만 부지시켜 놓았을 뿐 온 몸을 만신창이로 만들어 놓았다. 입맛은 사라졌으며 식은땀은 수시로 흘러내렸다. 기운이 쇠락하여 조금만 움직여도 바로 피로감이 몰려들었다.
폐허가 된 내가 우두커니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졌다. 처음으로 영양주사라는 것을 맞았다. 노란 액체가 방울방울 내 혈관으로 흘러 들어가는 동안 천천히 나를 되짚어 보았다. 다른 사람에 비하여 나는 몸이 부실한 편이다. 무언가에 욕심을 부려 몸을 혹사했다 싶으면 몸살이 나고는 했다. 테니스를 배울 때도 그랬고 수영을 배울 때도 그랬다. 못다한 공부를 다시 시작했을 때도 그랬다. 겨우 기본을 익혀 즐길만 해줬을 때면 영락없이 호된 몸살이 찾아왔다. 그것으로 나의 열정은 사라졌다. 어느 것도 내 것으로 여물지 못하였다. 적당한 선에서 그대로를 만족하며 살아야 하는 운명이라고 스스로를 눌러 앉히기도 했다. 죽어라 열심히 살지 못하는 삶은 아버지를 닮아 부지런한 내게 지독한 슬픔이었다. 그러던 중 글쓰기를 만났다. 글쓰기뿐만 아니라 내 손으로 편집을 해서 온전히 내 책을 내고 싶었다. 그 욕망을 멈출 수가 없었다. 책은 완성되었지만 눈은 회복이 어려울 만큼 충혈되고 건조해지고 갈라졌다. 얼굴은 초췌해졌다. 침입자에 대항할 힘은 소진되고 있었다. 전쟁의 불씨를 키워낸 셈이었다. 감기 몸살 후 네 번째 주가 지나가고 나서야 비로소 나는 전쟁의 화마 속에서 벗어나고 있었다. 기침이 줄어들었고 열은 내렸고 입맛이 살아났다. 잠시 정신을 가다듬어 보는데 창밖 가득 수천의 노란 은행잎이 햇살에 반짝이며 흔들리고 있었다. 살아오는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한 찬란한 가을이었다. 눈물이 날 만큼 아름다운 빛깔이었다.
전쟁 같은 감기 몸살을 앓고 난 때문인가. 내 안에 욕심까지 말끔하게 불태워졌는가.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 내 눈에는 깃발로 보였다. 평화의 깃발이었다. 그동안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찬란한 평화의 깃발이었다.